여기가 자, 짠! 여기가 <laughs> 정보마루입니다. 도서관이니까 목소리를 잘 조용히. 네, 안녕하세요. 어, 전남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재직 중인 최준이라고 합니다. 학부는 환경공학과에 구십팔 년도에 입학을 했고요. 국어국문학과 대학원으로 이천육 년 석사과정 입학했고 이천구 년 박사과정에 입학을 해서 이천십오 년 팔월 여름에 졸업을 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한 여섯 개 정도의 논문 발표를 했는데, 대체로 이제 주제가 전문 용어에 대한 이야기, 그다음 또 하나는 기존 사전에 등록되어 있지 않은 미등록어에 대한 미등록어를 소재로 해서 논문을 그 작성을 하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전남대학교 도서관 중에 홍도, 빨간색 벽돌 건물이다라고 해서 홍도고요. 홍도 옆에 이렇게 이어서 정보마루, 그러니까 이제 신축으로 옆에 이어 붙여서 만든 도서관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가 자, 짠! 여기가 <laughs> 정보마루입니다. 도서관이니까 목소리를 조용조용히. 이쪽으로 가시면 학생들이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새롭게 꾸며놓은 공간이고요. 좀 더 쾌적하게 학습하고 뭐 참고 자료도 좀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뒀습니다.
오, 되게 좋아하네요.
그렇죠? 공부할 의욕이 막 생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정보마루는 주로 이제 열람실 위주로 학생들 공부할 수 있는, 학부생, 대학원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지는 거고, 홍도 본 건물 붉은 저 도서관은 안에 이제 자료가 주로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공간으로 구분이 좀 되어 있습니다. 가끔 여기서 이런 계단에서 앉아서 단체 사진 촬영도 많이 하는 공간이에요. 여기 물론 자유롭게 앉아서 공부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여기 좀 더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들이 여기 옆에도 이어집니다. 여기는 빈백 같은 거 갖다 놓고 공부하는 공간이에요. 방학인데도 학생들이 많이 있네요. 여기가 홍도 옆에 이어져서 꾸며놓은 정보마루의 일 층에 해당이 됩니다. 일 층은 전체 한 사 층 정도의 높이의 층고를 가지고 있어서 좀 더 창의적인 공부를 할 때 훨씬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꾸며놓은 공간으로, 또 위로 올라갈수록 층고가 조금씩 낮아지면서 안정감 있는 차분하게 공부할 수 있는 또 그런 공간을 어, 준비해둔 그런 공간에 해당이 됩니다.
저보다 더 선배이신 분들도 마찬가지긴 하겠지만 그때는 지방대라는 말, 뭐 인서울이라는 말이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순간에 이제 그런 말들이 나오고 사람은 태어나서 뭐 서울에 가야 된다 이런 예전에 뭐 속담이나 말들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먼저 주눅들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내 환경이나 여건에 맞춰서 내가 진학한 곳, 그 다음에 내가 또 공부를 하고자 하는 전공 분야가 있어서 혹은 그런 교수님이 있어서 있었던 곳이라고 생각을 했고, 장점들이 많이 있어서 내가 그 장점들을 잘 취하면 나에게 많은 또 다른 연구와 관련된 기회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속적으로 그냥 그렇게 공부를 해왔던 것 같습니다. 뭐 서울에, 서울권에 있는 대학에 가서 공부하는 것도 나름 의미는 있겠지만 훨씬 더 또 많은 장점들이 또 있기도 하니까 오히려 좋은 또 기회로서 하나 삼고 고려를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혹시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방법 알고 계시나요?
음, 예, 기본적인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